몇번 바꿔했는데도 걸음에 통과했어. 당신 이러이러한 이 아가씨는 나선뜻니다 똑똑히 말해요. 북경에 대해서요. 그 북경 정부. 북경 정부는 지금 문청들 어떻게 생각는지 알아요? 그데이 자가 맞춰 자칭부터 얘기를 하는 거. 뭐택동이 뒤로 가요. 뭐택동은 민족 해방 외서 세계 평화를 건설할 수 있는 애 없어. 어, 뭐 어떻택 되어 사사사사라는 이것이 뭐인한 변증법 논리기 때문에요. 투쟁 논리를 개재시키고 지금까지 전 어, 전략 전술을 취행해 왔어. 문청재는 투쟁 의 화합 논리, 야화합를 통해서 전략 전술을 지금 성사시키게 가져가지고 어, 변증법적 트랙 논리가 이미 흡수당한다 게 누렁. 이런 적으로못 당해. 어? 무슨 철학과 무슨 뭐 청교가 나한테 다찹 <laughs> 잡혀다 어 그, 한국에 있는 것을, 너, 너 통일게는 것을 갈았어? 에? 네? 선생님, 뭐라고 댕기는지. 학계에서서의 이런적으로 추방한 나란 그런 주인은 이 세상에 청청 못해. 똑똑한 문청되는 발세 7 9년도다 끝났어. 철학세계에서서의 종교계에서서. 깔겠어 그러니까 그래서 심신? 이렇게 이사를 노구 나라가 아니야. 내가 네, 자신있어. 무엇을 중상? 사랑을 중상. 무슨 사랑? 참, 무슨 참사랑? 하나님을 중심으로 하면 참사랑이야. 문청제를 중심으 참사랑 아니야. 예? 예. 나 솔직해. 나 똑똑한 사람이라고. 예. 어? 여러분들이 선생님 만나가지고 인사할 때 문청제 멈춤 생각하고 인사하지 말래요 하나님 생각하고 어, 하나님의 사랑을 흠모하게 하는 문척인되기 때문에 나도 그흠모일를 따라가니, 따라가기 위한 순을게임에서 인사한다는 말은 나는 받아들인다. 오늘 기성교의 목사들 하나님을 이용하고, 이수 얼마나 팔아먹었어? 난 팔아먹었어. 내가 하나님을 이용하고 이수를 이용한 적이 없어! 기독교는 참사랑을 가르쳐 주지 못했어. 이것을 천신만고 찾아가지고. 그래서 지금까지 악마의 괴수로 취급해가지고 멸망의 도리로 취급받아왔던 그 멸망의 나라와 멸망의 주권들은 그야말로 내가 멸망하게 다 멸망해버렸어. 이제 남은 것은 하나님이 치러줄 수 있는 하나님이 세워줄 수 있는 그야말로 심신일체 이상적 세계가 내 생활 무대에 연결되어 있어. 막연하지 않아. 여러분 세포에, 여러분 피부에촉감적 생활권을 지금 연결시키고 있는 거예요. 네, 토일교회가 망한다고 봐, 망한다고 봐. 기성교회는 기성교회서 뭐가 토일교회는? 아, 아 기성교회서 보면은 토일교회가 망한다고 보지? 망한다고 보는 기성교회는 망하고, 망한다고 보이고 있는 토일교회는 안 망하고. 그 하나님은 망하는 교회를 지지하는 하나님 되고 안 망하는 교회를 버리는 하나님이야. 이럴 때 어떤 결론이야? 망하지 않는 것을 지지하는 하나님 되고 망하는 것을 버려야 할 하나님의 입장이 확실해. 져 아, 네. 기성교회는 망하지 말고 또 망하려고 어안 망하면 내가 망하게 만들 거야. 왜 망하게 만들 없애겠다니? 기성교회 사람 불쌍하지 않아? 그 맨날 똥꼬를 대가지고 주님 어서서 주님 어서 그 가버라고 얼마나 불쌍한가 구름 타고서 구름 구름이 뭔지 알아 구름이 세상 에2 0 세기 문명 확확세기 구름 타고그 엉터리 그르그르 그, 그 뭐라 그럴까 그런 그러니까 그런 날짜적 결을 중이 남고 만미를지나가고 이미 실패해가지고 돌아선패야 이미 공산당이 차버려든 패야. 하나님이 그걸 붙들고 사연해. 너는 말어 그러나 공산당이 차버려든 레브란문은 레브란문이 공산당 미국이 망할수 있는 미국을 부활시킬 수 있는 것은 백제 지금 언론간 이1700 이상 되는 미국 언론가 문선 문천대가 이런 얘기를 발언하다로서 이제는 그양 반말은 언제나 서 소. 말한 대로 됐기 때문에 저 우리 땀을 이렇게 교육해켜놨어 그래서 허무랑을 취한다고 그래. 허무랑 알아? 험론. 어? 험론이 홈런. 어? 뭔지 알아? 야구장에서 말이야. 스트라이크. 이것은 무사통과세야. 무사통과세. 시 거기는 감독도 필요 없고, 코치도 필요 없고, 어떤 선수다 다복종이야 네. 그러나 허무란 치는 건나참 좋아하지. <laughs> 너들도 좋아해? 예. 역사의래 허무란 치는 건 나밖에 없어지고. 교계도 반대 못해, 정치계도 반대 못해. 문화 세계에서도 그렇잖아. 서른 문화, 서구 문화의 반의 문화를 지금 내가 다잘 알았어. 그러 과학 문화에 선진적 과에서 학 독일 기계 기술, 일본의 전자 기술 내선에 들어와 있어. 이대부터 대한민국 무슨 첨단 과학 기술 뭐 어떠고 어떤데 코스 나를 붙들고 제사 한번 해보자